디도서 2장 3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나이 많은 여자들도 행실이 거룩하고 헐뜯지 아니하고 과도한 술의 노예가 아니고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훈련시켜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고 순결하고 집안 살림을 잘하고 어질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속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의 장로교 헌법 4장 3조에 보면은 교회 임시 직원이 있다 말씀을 드렸죠. 교회 사정에 따라서 안수 없이 임시로 세우는 직분을 임시 직원이라 그러고, 그 임시 직원에는 이 전도사, 권사, 서리집사 등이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임시 직원 가운데 오늘은 권사의 역할과 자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권사는 어떤 직분입니까? 권사라는 단어는 그 말, 그 한자어 그대로 권면하는 사람, 또 격려하는 사람, 위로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을 한번 보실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다. 그리하면 아버지께서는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셔서 영원히 너희와 함께 계시게 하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 보혜사를 보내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이 보혜사라는 말의 뜻이 권면하는 자, 또 위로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이 원어의 뜻은 원래 이 법정에서 변호사와 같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서 돕는 사람, 지지해주고 지원해주는 사람, 이것이 보혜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성도에게 보내실 보혜사가 있는데 그 보혜사가 누구죠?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성령 하나님을 지칭하는데 이 보혜사이신 성령 하나님이 무슨 역할을 하시는가? 영원토록 성도와 함께 계시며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해 주시는 역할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권사라는 말이 바로 여기서 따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사의 역할은 뭐겠습니까? 말하자면 성령 하나님께서 권면하는 자로 위로하는 자로 역사하시는데, 특별히 권사를 통해서 권면과 위로와 또한 격려의 사역을 행하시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참 영광스럽고 복된 직분이라 할 수 있겠죠.
고린도후서 1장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그는 자비로우신 아버지시요 온갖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요 온갖 환난 가운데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까? 하나님은 온갖 환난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소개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4절 후반부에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께 받는 그 위로로 우리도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우리는 또 다른 사람 누군가를 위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능력을 주신다는 것이죠. 권사가 바로 그 역할이라는 거예요. 물론 모든 성도가 그 부르심을 받습니다. 그런데 교회 형편과 상황을 따라서 특별히 권사라는 직분을 세워서 하나님께 받는 그 위로로 온갖 환난을 당하는 사람들을 위로하는 역할을 맡은 사람들이 바로 권사라고 할 수 있어요. 역시 얼마나 보배롭고 존귀한 직분입니까? 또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우리 장로교 헌법 4장 3조에 보시면은 권사의 역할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헌법 4장 3조 권사의 직무. 권사의 직무는 당회 지도대로 교인을 방문하되 병 환자와 곤란을 당하는 자와 연약한 교인을 돌아본다. 권사의 역할을 이렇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권사의 역할은 뭡니까? 교인을 심방하고 또 병에 걸린 분들, 어려움 당한 분들, 연약한 교인들을 돌아보는, 그래서 권면하고 격려하고 위로하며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힘을 서로 북돋우는 그런 이 보혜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직분이다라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렇게 성령 하나님께서 보혜사로서 권면하고 위로하시는데 특히 권사를 통해서 이 역할들을 하신다면 그럼 권사는 어떤 자격을, 어떤 자질을 갖고 있어야 하겠습니까? 헌법을 보시면은 권사의 자격을 안수 집사의 경우처럼 법적인 자격과 성품적인 자격으로 명시하고 있어요.
헌법 4장 3조에 보면은 권사의 자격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신자 중에서 45세 이상 된 입교인으로서 흠없이 5년 이상 집사로서 교회에 봉사하고 공동회에서 투표하여 투표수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은 자로 당회에서 6개월 이상 교육하고 실시한 시험에 합격한 자이다. 단 다른 교회에서 봉사하다가 임명하여 온 자는 흠없이 3년 이상 경과한 후에 피선될 수 있다. 법적인 자격을 네 가지로 여기서 말씀하고 있죠. 첫 번째는 45세 이상 된 교인이에요. 여성도 중에서. 그리고 교인으로서 등록하고 흠없이 5년 이상 집사로서 봉사한 여자 성도가 첫 번째 자격 요건입니다. 두 번째는 공동의회에서 투표하여 투표수 3분의 2 이상의 찬성을 얻은 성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피택된 후에 6개월 동안 당회에서 실시하는 교육을 받고 시험에 합격한 성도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혹 다른 교회에서 권사 직분을 받고 봉사하다가 임명하여서 우리 교회에 온 성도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 등록하고 나서 흠없이 3년 이상 경과한 후에 신임 투표를 받아서 권사로서 시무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때 신임 투표는 전체 2분의 1로 우리 헌법에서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법적인 자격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안수집사 권사 투표를 하지만 이 기본적인 법적 요건들을 갖춘 사람들을 우리는 일단 후보에 당회에서 추천하여서 이제 후보 명단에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가 안수집사에 대해서도 지난주에 본 것처럼 권사에 대해서도 성품적인 자격을 말씀합니다. 그 성품적인 자격과 관련해서 헌법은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3장과 디도서 2장을 기초로 삼고 있습니다. 먼저 디모데전서 3장 11절을 한번 보시면요. 이와 같이 여자들도 신중하며 험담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성실한 사람이라야 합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본문은 안수집사와 관련된 그 내용에 있지요. 그래서 여기서 여자들이라는 표현은 안수집사의 아내로 해석할 수도 있고 또 여자 집사로 해석할 수 있다라고 학자들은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이 사실 권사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여자 직분자에게 이 말씀을 적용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권사는 장로나 안수집사와 같은 항존직 직분자처럼 교인들을 돌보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고유한 역할을 맡은 직분자로서 무엇보다 신중하고 험담하지 않고 절제하고 모든 일에 성실한 사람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디도서 2장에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와 같이 나이 많은 여자들도 행실이 거룩하고 헐뜯지 아니하고 과도한 술의 노예가 아니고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리하여 그들이 젊은 여자들을 훈련시켜서 남편과 자녀를 사랑하고 신중하고 순결하고 집안 살림을 잘하고 어질고 남편에게 순종하는 사람이 되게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을 것입니다. 권사의 자격과 관련해서 이 디모데전서 3장과 디도서 2장을 우리가 주목할 때 이 성품적 자질과 관련해서 반복해서 사용하는 것이 있어요. 그렇죠? 어떤 겁니까? 신중하고 행실이 거룩하고는 비슷한 의미겠죠. 그리고 험담하지 아니하며 헐뜯지 아니하는 것도 비슷한 의미입니다. 그리고 절제하며 과도한 술의 노예가 아닌 것도 비슷한 의미고, 모든 일에 성실한 사람이요 좋은 것을 가르치는 사람도 서로 연결된 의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보십시오. 이 권사의 자격에 대한 성경의 말씀을 한번 우리가 정리해 보면은 크게 두 종류를 우리가 마음에 염두에 둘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새벽기도 일용할 양식으로 마태복음 10장 말씀을 우리가 묵상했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두 가지 삼가 조심해야 할 것은 뱀처럼 지혜롭고 슬기롭게 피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다른 한편으로 적극적으로 힘써야 할 것에 대해서는 비둘기처럼 순전하고 순결하게 지켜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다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갖춰야 될 그런 삶의 태도라고 볼 수 있어요. 피해야 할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것을 피하려고 할 때는 뱀처럼 지혜롭게 슬기롭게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키고 붙잡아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키고 붙잡으려면 적극적으로 그것을 힘써야 되는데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순전하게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권사의 성품적 자질들을 우리가 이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삼가 조심해서 지혜롭게 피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험담하고 헐뜯지 않는 것입니다.
또 절제하며 과도한 술의 노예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험담이라는 말은 이 원어에서는 디아볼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디아볼로스가 뭐냐면 히브리어로는 사탄입니다. 놀랍죠? 험담이 사탄의 일이라는 겁니다. 권사에게 있어서 피해야 될 것, 뱀처럼 지혜롭게 슬기롭게 피해야 할 것이 있다면 험담하는 것이고 남을 헐뜯지 않는 것인데, 그것을 만약 험담하고 헐뜯는다면 그건 지금 뭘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탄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특징이 뭐죠? 거짓말하고 참소하고 헐뜯는 것입니다. 우리 예전에 김중인 목사님이 우리 온라인 강의로 했던 그 교회다운 교회라는 책에 보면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에서 예전이었던 것 같은데 주일 예배를 드리고 이제 권사님들이 함께 이제 휴식 공간에 모여서 이야기들을 나누시는데 가만히 들어보니까 이분들이 담임 목사로부터 교역자와 장로와 성도들을 마치 도마 위에 올려놓고 난도질을 하듯 뒷담화를 하고 있던 것을 이 목사님이 들으셨대요. 그래서 그 휴식 공간이 그야말로 그 뒷담화의 그런 현장이 되었다는 거죠. 당해낼 재간이 없었다라는 그런 말을 쓰십니다. 아마 자신이 지금 사탄의 일을 하고 있다는 걸 전혀 생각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만약 그걸 인식했다면 결코 그러지 않으실 분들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험담이나 뒷담화는 권사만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모두가 조심하고 피해야 할 일이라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저라도 누구라도 이 사탄의 꾀임에 빠져서 험담하고 뒷담화하고 또 그렇게 헐뜯을 수 있는 것이죠. 특히 권사에게 있어서 이것을 디모데전서에서 디도서에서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권사의 역할이, 권사의 직분이 교인을 심방하고 병자와 어려움 당한 자를 또 연약한 성도들을 돌아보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어려운 형편들에 대해서 듣고 이런저런 얘기들을 많이 알게 되면 사람의 허물도 알게 되고 약점도 알게 되고 부족한 점도 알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내가 기도하고 권면하고 도와주고 위로하고 그런 것으로 담아두고 그것을 그렇게 힘쓰지 않고 서로 모여서 아, 누구는 이렇대, 누구는 이렇대.
뭐 차에서든 또 뭐 모여서든 심지어는 그 책엔 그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카페에서 어느 막 그 지긋하신 중년 부인들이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가만히 이렇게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니까 적지도 않은 소리였어요. 그 담임 목사를 계속해서 뒷담화하는 내용이었대요. 그래서 너무 그분이 그분들의 담임 목사도 아니었는데 부끄러웠다는 거죠. 거기에는 그 교인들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카페에서 그런 얘기를 했으니 얼마나 부끄러웠겠습니까? 우리가 모두가 조심해야 할 부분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서로 내가 그 자리에 혹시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데 그 자리에 있을 땐 뱀처럼 지혜롭게 슬기롭게 피해야 한다는 것은 그런 것입니다. 나도 거기에 거들어서 같이 맞장구를 쳐주고 그래 그래 맞아 라고 하는 것이, 그것이 서로가 친한 것이 아닌 거예요. 함께 사단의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험담만이 아니죠. 심방을 갑니다. 심방을 가서 자기 말만 하고 자랑을 한다든지, 심방받는 가정과는 상관없는 남의 가정사를 길게 얘기한다든지, 이 권사의 직무와 바람직하지 않은 그런 행실과 평판으로 교회의 직분이나 권사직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주지 않도록 늘 삼가고 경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피해야 되는 거예요. 이와는 반대로 지켜야 될 게 있는 거예요. 붙잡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권사로서 순전하고 순결하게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람직한 실천을 더욱 힘써야 하겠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오늘 성경에서는 신중하며 행실을 거룩하게 하고 모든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젊은 여성도들에게 좋은 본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교회 권사직은 사실 우리 한국교회의 고유한 그런 직분인 것 같아요. 참 아름다운 건 뭐냐면, 저도 어려서부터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대개 이제 권사님들이 나이가 지긋하신 게, 우리 안수 집사는 법적으로 30세지만 권사님은 법적으로 45세 이상 된 것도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권사님들이 교회를 섬기며 기도하며 또 구석구석 돌아보며 또 이렇게 은밀히 어려운 성도들 챙겨주고 또 이렇게 교역자들을 이렇게 격려해주고 또 여러 그 직분자들을 이렇게 도와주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 그런 연세 드신 분들의 그런 섬김의 모습, 드러나지 않으면서도 그렇게 행하시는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젊은 여성도들에게 아, 권사는 저런 역할을 하는 거구나, 아, 저렇게 섬기는 거구나라는 것을 배워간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런 것입니다. 신중하고 행실을 거룩하게 하고 모든 일을 성실히 감당하고 젊은 여성도들에게 좋은 것을 가르쳐 좋은 본을 보여주는 것. 이렇게 보면 권사는 교회의 어머니와 같은 존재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도 기도의 어머니와 같은, 또 봉사의 어머니와 같은, 또 아주 작은 그런 여러 가지 사람들의 눈에 띄지 않지만 사실은 구석구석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그 공동체의 모습을 유지하고 또 그렇게 이어가는 데 있어서 숨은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들을 감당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교회는 그렇게 함께 연결되고 함께 세워져 가는 것이죠. 그 가운데 권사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권사들의 직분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을 볼 때 교회의 젊은 여성도들이 권사직을 흠모할 수 있을 만큼 좋은 권사가 되고자 힘써야 한다는 거예요. 아유, 나는 저런 거 보면 권사 안 할래. 이렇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결코 아니겠지요. 성경에서 좋은 권사의 본보기로 삼을 만한 신뢰로서 우리는 뵈뵈라고 하는 직분자를 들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16장을 보시면은 개역개정 성경에서 이렇게 소개합니다. 내가 사도 바울이 하시는 이제 기록한 말씀이에요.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사도 바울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 뵈뵈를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라고 서슴없이 추천합니다. 사실 이 로마서는, 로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큰 도시죠. 그리고 아마 큰 교회를 이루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겐그레아는 아주 작은, 고린도 아래 그 작은 그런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이 작은 교회의 여자 직분자 뵈뵈를 큰 교회 성도들에게 지금 추천하고 있는 거예요. 당시 로마 사회는 보호자와 피보호자, 후견인과 피후견인이라고 하는 사회적 제도가 있었습니다. 보호자는 피보호자의 법적, 경제적 후견인으로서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피보호자는 보호자의 명예와 권위를 드높여 주는 데 힘썼습니다. 그것은 당시 사회의 일반적인 그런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교회에서 지금 사도 바울이 뵈뵈를 두고서 교회 여러 성도들의 보호자다, 그리고 나의 보호자다라고 하는 것은 이런 사회적인 배경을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한마디로 권사는 교인들을 보호하는 사람이라는 것이죠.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또 현재 어떤 소문나고 또 그래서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을 지켜주는 겁니다. 덮어주는 거예요. 자꾸 열어놓고 실수를 얘기하고 나쁜 점을 얘기하고, 여러분 그런 얘기를 자꾸 들으면 그 교회에 나오고 싶은 사람이 없겠지요. 새신자 오면 자기 자랑하고 남 험담하고 목회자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면서 누가 그런 교회에 나오려고 하겠습니까? 더군다나 직분자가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되면요. 오히려 이런 것을 보호해주고 영적인 울타리를 쳐주는 사람이 바로 권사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뵈뵈를 추천하면서 여러 성도들의 보호자일 뿐만 아니라 나의 보호자다라고까지 표현하는 것을 봅니다. 이렇게 말했던 것은 아마 물질적인 후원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하는 것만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약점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가 신약 성경의 절반가량을 기록한, 우리는 소위 말하는 대사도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사실 사도 바울은 여러 가지 약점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핍박했던 장본인이었습니다. 또 그 몸에 있어서는 안질로 보통 이해하는데 그 안질로 인해서 고통 중에 있어서 자신의 그 병을 고쳐주시도록 여러 번 기도했지만 너의 은혜가 너에게 족하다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말하자면 그가 원하는 대로 그 질병이 고침받지 못한 그런 사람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그것으로 인해서 사도가 아니라고 공격하는 사람들도 여럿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우리가 보고 있는 것처럼 그가 기록한 이 글들에는 힘이 있고 그리고 거기 하나님의 주옥 같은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그가 하는 말에는 능력이 없다. 그가 하는 말에는 어눌하다라는 이런 험담도 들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사도 바울에 대해서 뵈뵈를 두고 그는 나의 보호자다라고 그렇게 추천하는 겁니다. 자신의 약점을 알고 오히려 그 약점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역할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저 목회자의 개인적인 친분을 위해서 또 목회자의 사랑을 독차지하려는 의도에서 뵈뵈가 그렇게 했던 것은 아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사역자이기 때문에 바른 교회의 표지에 따라서 순수한 복음 교리를 설교함에 있어서 그 사역자가 전하는 말씀과 복음의 권위가 손상되지 않도록 그가 섬기는 하나님과 교회의 이름에 누를 끼치지 않도록, 그래서 교회의 하나 되게 하심과 평강을 힘써 지키기 위해서 보호자 역할을 한 것이죠. 저는 이 뵈뵈에 대한 설교를 가끔 하고 또 다른 교회 이제 헌신 예배 드릴 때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후배 목회자로서 참 사도 바울이 부럽고 존경스럽다고. 만일 누가 말씀 사역자인 저에 대해서 험담하고 참소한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저에게도 뵈뵈 같은 직분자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권사님이 나의 보호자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이렇게 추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생각만 해도 든든해요. 그렇죠? 인간적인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직분들을 통해서 우리는 함께 서로를 세워가고 권면하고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교회다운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성도로 함께 빚어져 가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직분자 여러분, 아니 직분자가 되실 여러분들, 직분자가 되었다고 또 직분자가 되시걸랑 서로 등지지 마시고 가능한 한 최선을 다해서 성도들과 말씀 사역자의 보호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많은 직분자들이 직분을 받기 전에 충성해야 된다는 마음을 갖습니다. 또 사랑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결심을 합니다. 그게 진심이고 또 그것이 진정성이 있는 고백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다가도 처음 그 마음으로 그 충성을 하고 그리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표현하면서 실천하는 것이 때로는 어렵다라는 것도 실감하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같은 삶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명에 감동 감화돼서 자신의 인생의 목적을 내가 이 땅에 얼마나 많은 것을 남겨놓고 천국에 가느냐라는 것보다는 천국에 가지고 갈 것을 얼마만큼 이 땅에서 준비하며 사느냐, 여기에 가치를 두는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무명의 그리스도인이라고도 할 수 있는 자그마한 교회의 한 여성 직분자를 로마 교회의 큰 교회 성도들에게 서슴없이 추천합니다. 저도 우리 교회의 직분자 한 사람 한 사람을 뵈뵈와 같이 추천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고양제일교회 일꾼이요, 교회를 사랑하는 우리 권사님 아무개를 추천합니다. 참으로 여러분 모두가 서로에게 추천받는 사람들이 되고 하나님 앞에 추천받는 사람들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무엇보다 고양제일교회 권사로서 또 직분자로서 하나님의 칭찬을 받고 영광의 면류관을 쓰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기.